그래, 일 크게 만들어서 좋을 거 없고. 나만 참으면 되니까. 그렇게 힘들진 않으니 일단은 좀 참자.
진짜 우리 회사 수준 레전드 크크크크. 곧 망할 것 같으면 개추 크크크크크. 역시 괜히 좆소가 아니라니까 부조리도 클래스가 다르죠. 크크크크크크.
에휴, 더 이상 이런 그지 같은데 못 다니겠다. 때려쳐야지. 이런 데에 있어봤자 배울 것도 없고 스트레스만 받고 시간 낭비일 뿐이야.
아우 빡쳐. 두고 봐. 내가 일단 지금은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참지만 좀 시간 지나서 여길 장악하면 다 엎어버려야지 진짜.
야, 그걸 왜 하고 있어? 너무 불합리한데? 그거 완전 부조리잖아.
어, 그런가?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은 없는데. 원래 다른 데도 다 똑같은 거 아니야?
음, 좋아. 녹음은 잘 됐고 기록은 이 개월치 꼬박꼬박 적어놨으니 이 정도면 충분하지. 흐흐, 얼마 안 남았다. 곧 폭탄이 떨어질 거야.
아니, 그렇잖아요.
불합리하다고 저만 생각 드는 거 아니죠? 저희끼리 뭉쳐서 뭔가 해야 되지 않을까요?
아 몰라, 짜증나네. 지가 뭔데 이래라 저래라야. 대충 한 척 해야지. 크크크 멍청해서 모를 듯. 아 뭐 나인 줄 모르게 엿먹일 방법 없나?